모란이 피기까지는 김영랑 모란이 피기까지는 나는 아직 나의 봄을 기다리고 있을 테요. 모란이 뚝뚝 떨어져 버린 날 나는 비로소 봄을 여인 서룸에잠기테요 5월 어느 날그 하루 무덥던 날 떨어져 누운 꽃잎마저 시들어 버리고는 천지에 모라는 자취도 없어지고 뻗쳐 오르던 내 보람 서운케 무너졌느니 모란이 지고 말면 그뿐 내 한해는 다 가고 마라 삼백에순날 한양 섭섭해 옵네다 모란이 피기까지는 나는 아직 기다리고 있을테요 찬란한 슬픔의 보물.